이양지 1955에서 1992년 5월 22일 재일한국인 소설가. 특히 젊은이들의 뿌리에 대한 갈망과 오해를 심층적으로 다루었다. 유희, 나비타령 등의 작품들을 발표하였다. 일본명 다나카 요시의 전중, 지. 일본 야마나시현 살리현 출생. 작품을 통하여 재일한국인, 특히 젊은이들의 뿌리에 대한 갈망과 오해를 심층적으로 다루었다. 1975년 와세다 대학교에 들어갔다가 중퇴하고 1980년 처음으로 한국에 왔다. 1982년 서울대학교 국어국문학과에 입학했으나 휴학하고 일본으로 돌아가 군상의 첫 소설 나비타령을 발표하였다. 1983년 잠녀를 발표하였고 1984년 서울대학에 복학하여 각을 잇따라 내의 청색 바람 등을 발표하였다. 1988년 서울대학교 졸업 후 이화여자대학교 무용학과 대학원에 입학, 유희를 군상에 발표하였는데 1989년 이 작품으로 아쿠타가와상 개천상을 수상하였다. 1992년 석사과정을 마치고 일본으로 돌아가 돌의 소리를 집필하던 중 감기로 인한 심근경색증을 일으켜 죽었다. 모든 작품을 통해 재일한국인의 모국에 대한 사무치는 그리움과 또 이에 대한 신랄한 비판, 그들이 설땅과 스스로의 존재에 대한 갈등과 고뇌를 집요하게 모색하였다. 돌의 소리는 10장에 이르는 방대한 장편 소설로 구성되었으나 그중 제1장으로 유작이 되었다.